만나보고 싶은 일본 여친.
그렇지.
와, 일본 사람만 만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이분들에게 이제 메시지를 보내서 좀 더 친하게 지내고 싶은 메시지 보내는 기술이 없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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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안녕하세요. 어, 살면서 당신같이 예쁜 사람 처음 봅니다.
아, 진짜, 아, 응.
아, 최악이야? 우리 어머니를 닮으셨네요. 어때 이런 거?
꺼지라고.
내가 며칠 전에 일본 갔다 왔잖아. 응. 일본 여자들이 한국 남자들이 되게 좋아한다. 인기가 많다. 와, 근데 그 진짜대. 남바역에서 나 아무것도 안 하고 다리 꼬고 앉아 있었거든. 열 명 정도. 오빠 사랑한다고.
돈 달라고?
<laughs> 내가 일본에 살지 않으니까 이제 한국에 와서 본격적으로 좀 일본 인맥 좀 넓혀야겠다. 한국엔 내가 아는 일본 사람 너밖에 없는 거고, 근데 한국에는 분명히 너보다 훨씬 더 예쁜 일본 여자분들이 많을 거고, 그렇지? 너보다 훨씬 <laughs> 훨씬 매력 있는 일본 여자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지. 그렇지? 그래서 좋은 앱을 하나 발견해 왔어. 좋은 앱. 어, 아플리. 이게 정오의 데이트라는 앱이야.
응.
이게 특별한 이유가 여기 뭐라고 적혀 있어?
만나보고 싶은 일본 여친.
그렇지.
와, 일본 사람만 만날 수 있는 거야?
그렇지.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응.
카테고리 무슨 말인지 알지?
알아.
카테고리 폴더. 내가 이거 살짝 봤어. 좀 괜찮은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
음, 응, 응.
일본에 사는 분들도 계시지만 여기 보면 수원 적혀있죠. 도쿄도 있고.
응, 그러네.
수원, 도쿄. 이분들에게 이제 메시지를 보내서 좀 더 친하게 지내고 싶은 메시지 보내는 기술이 없단 말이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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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일본 여자의 마인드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보내면 그분들에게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지.
응, 그치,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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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 남자한테 고백 받아본 적 있어?
당연히 있지.
당연히 없겠지.
아, 진짜 당연히 있어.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이제 일본 여자의 마음을 그래도 나보단 잘할 거 아니냐.
응,
그래서 너무 조언을 요청하려고 한 거지.
응.
오케이?
알려줄게.
음.
근데 답장 올 수 있는지는 모르겠다.
답장 안 오면 네 탓인 거지.
아니야, 얼굴 탓이지. <laughs> 어, 너무 이쁘다.
어?
와, 이쁜, 이렇게 이쁜 사람이. 답장 안 올 것 같지만, 보내, 보내볼까?
일단 그런 소리 열받게 하지 말고 내가 하는 말을 네가 평가를 한번 해봐봐.
응, 응.
안녕하세요. 어, 살면서 당신같이 예쁜 사람 처음 봅니다.
아, 진짜, 아, 응.
아, 최악이야? 우리 어머니를 닮으셨네요. 어때 이런 거?
꺼지라고. <laughs>
<laughs> 네가 예의 좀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はじめまして、私は 유튜버をしている。
기풍으니까 한글로 해도 되는 거야, 리나짱?
그 정도 읽을 수 있겠죠?
에이!
이렇게 이쁜 여자로 도전하면 안 되는 것 같은 좀 더 이쁜데? 이거 복사해서 다 보내면 쓰레기가 되네요.
어,
<laughs> 미오미오짱?
미오미오, 어, 미오미오짱.
완전 일본 사람처럼 생겼다.
키가 좀 크네.
백육십팔. 그러네.
어? 잠깐만, 갑자기 왔는데?
답장 왔어?
어, 잠시만요. 아직 안, 미오미오짱 안 보내고.
답장. 응.
아, 지금 읽었잖아. 읽어가지고 읽음 적혀있잖아.
응. 응. 어, 근데 먼저 먼저 이렇게 왔어.
어? 어, 뭐야? 어, 왔어, 왔어. 여러분, 진짜.
답장이 와서 안녕하세요라고 왔어요.
장난 아니야, 진짜 왔어요, 진짜. 여러분, 한국말도 할 줄 아는 분이네. 여기서 어떻게 뭐라고 보내야 돼, 진짜?
아니, 그게 아니라 근데 잠시만.
뭐라고 보내야 돼? 아니, 전화번호 알려달라고 하면 안 돼? 전화하면 안 돼?
진짜 안 돼.
최악이야?
어, 고졸이야.
서울의 순대마스카.
응. 아니, 한국어 할 줄 안다고 하는데 한국어로 쓰는 게 상대방도 공부가 되니까 기뻐할 거예요.
아, 공부가 되니까 대박이다.
응, 응.
홍대.
홍대?
공유합니다, 여러분들과.
일본 사람 많이 사는 데잖아, 홍대가.
아, 답장이 너무 빨리 오는데?
그니까 이따가 돈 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무슨 직업이에요? 이렇게.
지금 물어봐도 실례가 아니야?
음, 그치? 그 정도는?
한국에서는 사실 그래. 직업을 물어보는 거가 약간은 또 실례일 수가 있어요.
아, 진, 아, 그럼, 아, 모르겠다.
음. 한국에서는 뭐 통장 비밀번호 이런 거 물어보는 건 괜찮아.
응. 응.
통장 비밀번호.
<laughs> 반대로. 밥 먹었어요? 라는 게 한국인 특징이잖아.
그렇지.
일본에서는 이렇게 안 물어보니까.
일본에서 뭐라 물어봐 그럼?
어, 그냥 잘 지내? 이렇게 보내는데 밥 먹었어? 아, 같이 먹고 싶어서 얘기하는 건가 싶어서 답장하는데 음, 상대방은 이미 먹고 있대.
아, 그래?
그러면 왜 물어봤지? 신기했어.
아,
나도 그렇다면 옆에서 같이 해볼까? 해보고 싶다.
응, 너, 너, 너 해봐. 내가 지금 <laughs>
오빠 이 얼굴로 이렇게 이쁜 사람이 답장 해준다면 나도 답장 오지 않을까? 잘생긴 남자한테?
니한테 나 도와줬으니까 내가 도와줄게.
음, 도와줄래? 근데 오빠가 도와주면 반대로 체형 어떻게 해야 되나?
네가 뭔 글래머라고 글래... 장난 아니 너?
아니, 지금 아니.
네 스타일이 뭐야?
멀 것 같아요.
넌 듬직한이잖아. 듬직.
어, 둔칙한가 뭔 뜻이야?
듬직한. 대범한.
그게 뭔 뜻이야? 좋은 뜻?
좋은 뜻이지.
아니, 멀리 멀리에서 찍어야 돼. <laughs>
내가 질문을 잘못했나 근데?
왜?
식사하셨냐고 물어봤잖아.
응. 어, 답장 갑자기 없어?
좀 늘어졌어.
어.
이게 일본 감성이면 또 같이 먹자고 하는 걸 수도 있다며.
응. 아, 그니까 맞아 맞아 맞아. 갑자기 만나려고.
근데 왜 아까 말 안 해줬냐 보니까.
어, 나도 만나보고 싶어가지고 대충 알려줬네. <laughs> 나 가입했는데?
야, 이 남자 잘생겼네. 아, 이 사람 봐봐. 직업이 바리스타잖아. 바리스타.
어, 내가 배우려고 하는 건데?
어, 바리스타 배울 거야?
어.
내가 알려준 대로 보내잖아. 무조건 너 이, 이분이랑 친해질 수 있어.
응. 응.
오빠
아니, 처음부터 오빠라고 하면.
조용히 해. 돈 많아요?
<laughs> 진짜.
이렇게 보냅니다, 리나짱. 전송하세요.
근데 답장 없으면 나 상처 받을 것 같다.
메시지 할 때 일본 여자들이 좀 싫어하는 그런 거 혹시 있을까?
일본 여자가 거리감이 가까운 사람 별로.
이런 거 보내면 좀 그렇다. 네. 어,
처음부터 안지 얼마나 안 됐는데 그렇게 어 싫어 무서워.
친한 척 하면 안 된다.
언제 쉬어요? 한번 만날래요? 보다는 나는 천천히 다가갈 마음이에요. 이렇게 이해했어?
너 오늘 말 잘한다.
말 잘해?
음, 말 잘하네.
응, 응, 다행이다.
이분이 좀 답장이 좀 늦어졌어요, 속도가. 아까는 뭐 답장
이제, 이제 와서 오빠 얼굴을 보는 것 같아.
아니, 아까는 바로바로 왔는데 갑자기 늦게 오는 경우는 왜 그런 거야? 하지 마요.
솔직하게 한국보다는 갑자기 좀 바쁜 개인적인 일이 생기면 어? 이따 보내자라고 좀 씹어요.
아, 좀 그런 상황이.
그러다가 밤에 다시 올 거예요.
오,
문자라는 게 생각을 해서 보내는 사람이 많아요, 일본 사람은. 응.
문자를 메일, 메일처럼 생각한대.
많이 생각해요.
메일, 이메일처럼 생각한대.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진짜로.
가볍게 안 보내서.
어. 아까 전에 갑자기 바로바로 왔지만 좀 늦게 오는 상황인 거기 때문에 기다려보고 내일 아침쯤에 뭐 굿모닝 보내면 되겠네.
응, 응, 응.
그때까지 답장이 없으면.
응, 그건 괜찮아.
아, 너무 좋은 팁이야.
응.
오사카 출신의 리나가 하는 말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답장이 늦는다고 해서 뭐 애타게 하거나 뭐 초조할 필요 없다.
<laughs> 응,
나는 사실 지금 이게 답장이 빨리빨리 와주면 이 영상을 담고 싶은데 그냥 답장이 뭐 댓글로라든 뭘로든지 간에 후기를 말씀드리는 걸로 하고요.
응. 그니까, 응, 응,
결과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오늘 일본 여자분 두 분에게 메시지를 보냈고, 한 분은 처음에는 빠르게 답장이 대화가 오가다가 지금 바쁘신지 답장이 없는 상태고, 한 분은 아직 안 읽은 상황입니다.
응, 응, 응.
리나짱은 지금 남자분 한 분한테 먼저 보냈으나 그분이 안 읽은 상황이고 대신에 다른 남자 두 분한테 메시지가 온 상황입니다.
어, 이 메시지 왔어요. 바로바로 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 인연이란 게 그래서 이게 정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친해지고 싶다 해서 친해지는 것도 아니고.
응, 응,
그렇죠? 자, 정오의 데이트 누적 가입자 수가 오백만 명이고요. 매일 이만 명씩 매칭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응.
그리고 이천십일 년부터 서비스된 국내 최대 소개팅 앱이니까요. 친구 만들고 싶으신 분들 한 일만 만드는 게 아니라 동네 친구, 그리고 현재 접속 중인 친구까지도 확인이 가능하고 보이스는 무료로 또 이렇게 연결되고 있기 때문에 정오의 데이트 한번 설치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저, 저, 매칭 하세요.
너 오늘 말 잘한다.
<laughs>